아니야, 난 쥐작가야. 이번에는 미뇽을 만들어 볼까 해.
미뇽아.
지난번에 망나뇽을 만든 뒤에 롱스톤을 만들어 볼까 했는데 음, 솔직히 롱스톤은 난이도가 너무 높거든. 그래서 롱스톤을 만들기 전에 아, 잠깐 쉬어가는 느낌으로 미뇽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 뭐 미뇽 정도야 뭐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뭐 편히 노는 느낌으로 만드는 거지. <laughs> 그리고 쥐작가는 전혀 놀지 못했다고 한다. 태초에 포켓몬 인형을 미친듯이 모으는 초슈퍼 울트라 오덕이 있었으니, 하지만 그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포켓몬은 팔지를 않아 고통에 빠지게 되고, 그래서 그는 결국 포켓몬 인형을 직접 만들기로 결심하게 된 것이었던 것이다. 쥐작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미뇽아.
뭐 해외 사이트에 검색을 해보니까 말이야, 미뇽 인형이 파는 게 있긴 한데 전부 포켓몬스터가 갓 나왔을 당시인 이십 년 전쯤에 만들어진 인형들이더군. 그래서인지 퀄이 썩 그렇게 좋진 않았어. 뭐 이십 년 전에 만들어진 인형이 저렇게 멀쩡한 상태로 파는 게 신기하긴 해. 그래서 미뇽을 만들려고 미뇽 사진을 좀 검색해 봤는데 뭐야 이거 엄청 귀엽잖아. 갑자기 너무 만들고 싶어졌어. 아무래도 망나뇽 인형도 만들었고 마침 신뇽 인형도 있으니까 말이야. 미뇽만 만들면 망나뇽 가족이 완성될 것 같거든.
미뇽아.
우선 미뇽 비율도를 그렸어. 사실 이건 망나뇽을 만들던 시절에 학교에서 그린 거지. 망나뇽이 너무 커서 학교에서 만들 수가 없었거든. 미뇽 안에 볼관절도 넣어줄 거야.
미뇽아, 미뇽아!
자, 만들기 시작하려다가 연습삼아 머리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 얼굴의 전체적인 형태가 제대로 만들어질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거든. 어, 생각해보니 이 입부분 좀 실수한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만들어져서야 입, 입, 미뇽 입처럼 만들어질 리가 없잖아. 자, 입부분 도안을 수정해서 다시 만들어줘 보자. 이제 솜을 넣을 차례군. 전에 실패작 망나뇽에게서 솜을 빼쓰자고. 쥐, 쥐 작가님, 사, 살려주세요. 자, 솜을 다 넣어줘 봤어. 뭐 이 정도면 꽤 얼굴이 괜찮은 것 같군. 이제 다시 처음부터 제대로 만들어 봐야겠어.
미뇽
얼굴 연습작은 머리 형태만 보는 거였으니까 눈을 만들 필요는 없었지만 이번엔 눈도 제대로 만들고, 근데 생각해보니 미뇽은 눈이 검은 자가 더 많은데 흰색으로 만들어버렸네. 이거 버리고, 자, 눈부터 박아 넣고, 미뇽처럼 작은 걸 만들 땐 손바느질로 하는 게 퀄이 더 살기 때문에 재봉틀을 쓰지 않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큰 인형 만들 때보다 딱히 더 빨리 만들어지는 것 같지가 않아. 만들어진 걸 세탁기에 한번 돌려주고 눈동자를 넣어줘야 되는데, 잠깐만, 이 검은 눈 뭐, 뭔가 무서... 무서운데.
쥐작가, 넌 평소에 봉제 인형들을 소중히 생각하지 않았지.
빨리 눈동자 만들어! 빨리! 아! 아! 오, 오, 이제 좀 안 무섭군. 근데 미뇽 팔이 좀 아쉬운데 뭐지? 이마에 구슬을 자수를 떠서 표현을 해보자. 그래도 이상해! 이마에 구슬을 천으로 만들어서 붙여보자. 오! 이제 좀 이상해! 그래 그래 뭐 턱 부분이 좀 이상할 수도 있지. 뭐 어차피 쉬어가는 기분으로 만든 거니까 아 뭐 이 정도로 만족하자고. 아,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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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심해. 이건 너무 심해. 그래 그래 다시 한 번만 더 만들어보자. 초심을 잃지 말자고. 어떤 포켓몬이든 난 최고의 퀄리티로 가지고 말겠어. 우선 이 녀석의 실패 원인을 분석해보자. 내가 만들고 싶었던 미뇽의 옆모습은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이 녀석은 이런 느낌이야. 목 부분이 턱살 찐 거 마냥 너무 일자가 돼버린 게 문제인 것 같아. 목과 머리가 연결되는 부분에 턱에 해당되는 이런 부품을 추가해준다면 어떨까? 한번 시도해보자!
미뇽아.
수정한 도안을 가지고 다시 만들어보도록 하겠어. 한번 만들었었던 거 또 만들려니까 너무 귀찮아. 집중력 떨어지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야겠지. 또 실수하면 안 된다고. 망나뇽에게서 솜을 빼오고 쥐, 쥐 작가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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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솜을 넣어주고. 근데 입이 왜 이렇게 크게 만들어졌지? 좀만 이 크기를 줄여주자. 이제 귀를 만들어서 머리에 붙여주면!
쥐작가, 넌 포켓몬 인형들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
자, 저 직소 미뇽이 세탁되는 동안 이마에 붙일 구슬을 만들자고. 그런 다음 세탁된 미뇽 이마에 붙이고 재빨리 눈동자를 만들어 또 무서운 눈으로 나에게 게임을 제안하기 전에 말이야. 근데 이 미뇽 아직도 주둥이가 너무 큰데? 좀만 더 줄여주자. 이왕이면 완벽한 비율을... 음? 뭐야, 주둥이가 수정했더니 좀 이상해졌는데 쭈글쭈글한 입이 생겨버렸는데. 아, 안돼 안돼, 그냥 가만히 놔둘걸. 괜히 건드려가지고.
미뇽아.
아, 어떡하지? 그래, 뭐 윗부분이 좀 이상하게 되긴 했는데 뭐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자. 아, 한 세월 미뇽만 만들면서 살 수도 없고. 아, 원래 너무 완벽주의에 빠지다가는 어? 발전할 수 없는 거라고. 어?
그날 밤 잠을 자던 쥐작가는 꿈을 꾸게 되는데.
어, 미뇽. 어, 미뇽. 어, 어, 미뇽 퀄리티.
쥐작가님, 저 좀 다시 만들어주세요. 더 귀엽게 만들어주세요.
어, 미뇽 퀄리티. 어, 미뇽.
쥐작가님, 지금은 너무 못생겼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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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뇽.
더 귀엽게 좀 만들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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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안 되겠어. 미뇽 다시 만들어야 되겠어.
좋아, 다시 한 번 더 만든다. 세 번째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아, 뭐 그전에도 제대로 설명하지 않았던 것 같긴 하지만 말이야. 그건 그렇고 이 시침핀 꽂아놓은 모습은 볼 때마다 괴물 같아. 아니야, 그런 생각할 틈이 없어. 빨리 만들어, 빨리! 솜을 빼서 시작! 솜을 넣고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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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쥐작가, 넌 평소에 봉제 인형을 소중히
아! 아! 이제 무서워하기도 귀찮다 임마! 눈동자 자수 뜨고 세탁기에 세 마리 한꺼번에 다 돌려! 다 됐다! 니들 왜 그러고 있니? 드라이기로 말려주면 완성! 근데 눈에 조금만 더 포인트 줘볼까? 바로 했다가 또 실패할 수 있으니 그 전에 만든 녀석한테 연습 좀 하고. 좋았어, 괜찮군. 그럼 완성작한테도 해주고. 좋았어, 기분이다. 조금만 더 포인트 줘보자. 이제 진짜로 완성! 성공이다! 아, 아, 내가 너무 흥분했군.
미뇽아.
드디어 완성된 미뇽. 다시 만들 때마다 발전한 퀄리티가 돋보인다. 첫 번째, 초창기 도트 버전 미뇽. 두 번째, 귀여운데 수염이 덥수룩한 산타클로스 미뇽. 세 번째, 모든 단점이 보완된 S급 미뇽이 신형으로 전환하기 직전 같아. 물론 안에 볼관절을 넣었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똘망똘망한 눈을 디테일하게 표현. 좋아, 이제 진짜 완벽해. 한 번만 더 만들어볼까?
미뇽아.
좋았어. 미뇽을 잡았으니까 이제 이 녀석을 진화를 시켜야 되겠네요. 아, 다들 pokemon go 해보셨죠? 미뇽을 잡았으면 진화를 시켜야 하는 법이죠. 아무래도 이 녀석이 S급 미뇽인 것 같군. 이 녀석만 남기고 다 오박사님께 보내버려야 되겠어. 쿠쿠쿠쿠쿠. 언젠가부터 쥐작가 집에 미뇽들이 한 마리씩 없어지기 시작한다.
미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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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뇽.
하하하, 친구들은 다 놀러갔어. 그나저나 이거 한번 먹어볼래? 미뇽의 사탕이라는 건데 이걸 먹으면 신룡으로 진화할 수 있단다. <laughs>
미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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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뇽.
어서 먹어.
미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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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뇽.
먹으라! 먹어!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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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빠라빰빰빰. 축하합니다. 미뇽은 신룡으로 진화했다.
신룡!
이야, 정말 축하해 신룡. 그럼 이제 미뇽의 사탕을 더 먹어야지. <laughs>
신룡!
망나뇽 진화! 빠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 망나뇽 인형을 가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 지난번 영상에서 망나뇽 인형 만들었다고 한 건 사실 뻥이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미뇽을 진화시켜서 망나뇽을 가지게 된 거였죠. <laughs>
오, 쥐작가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까부터 영상에 망나뇽이 계속 뒤에 나온 거 다 봤단 말이에요.
아하하하.
아, 정말 농담을 농담으로 받아들여주지 않는 녀석들이라니까.
민용아.
네, 그럼 지금부터 잠깐 진지하게 공지사항 좀 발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작 전에 우선 구독자 일만 명 달성하게 된 거, 네, 아, 감사드립니다. 전에 공약했던 대로 다음 영상은 인형 만들기법 기초 강좌 영상을 만들도록 해야 되겠네요. 어, 그럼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실패작 미뇽 두 마리를 갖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일단 나눔 이벤트를 해볼 생각인데요. 뭐 그에 대한 얘기와 그 외에 또 다른 공지사항들이 있습니다. 우선 미뇽 실패작이 두 마리를 무료 나눔으로 나눠드리긴 할 겁니다. 하지만 이번 무료 나눔을 끝으로 다시는 이런 무료 나눔 이벤트가 없을 예정입니다. 최근 들어서 좀 스트레스를 참 많이 받습니다. 저번 메타몽 무료 나눔 이벤트를 한 뒤로 좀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당, 달려요. 그 인형 저 주세요. 안 주면 구독 취소하겠다. 뭐 인형 안 주면 싫어요 누르겠다. 뭐 내놔라. 자기 자신의 집 주소를 댓글로 적어놓기도 하고, 뭐 메타몽 이벤트 때 생각지도 못하게 욕도 좀 많이 먹고 구독 취소자도 엄청 늘었습니다. 왜 난 구독자인데 당첨 안 시켜주냐, 구독 취소하겠다, 뭐 그러면서 심한 욕설을 댓글로 남겨놓기도 하고요. 참, 참 웃긴 거는 좀 나이가 어리신 분들이 뭐 좀 뭘 잘 모르다 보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거는 그럴 수 있겠다 싶은데, 제 주변 친구들 중에서도 그런 애들이 많다는 게 참 당황스러웠어요. 난 구독해줬는데 뭐 왜 인형 하나 안 주냐, 어, 구독 취소하겠다. 뭐만 하면은 구독 취소를 협박을 해요. 제가 구독자 몇천 명이나 되는 분들에게 인형을 전부 다 만들어줄 수도 없는 노릇인데 말이죠. 왜 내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건지 회의감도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냥 유튜브를 그만둘까 하는 생각도 좀 많이 했, 하고 있고요. 전 사실 인형을 만드는 사람이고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 인형을 수집하는 사람이지 공짜로 인형, 공짜로 인형 만들어서 나눠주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나름 좋은 의미로 인형 무료 나눔을 했던 것이 결국 인형을 받게 되는 소수의 한두 명만 기쁘게 되고 나머지 몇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서운함을 느끼게 되는 그런 결과를 유발했던 것 같아요. 그런 이유로 이제 이번 무료 나눔을 끝으로 다시는 무료 나눔을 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뭐 정확히는 한 번은 하, 더 하겠죠. 구독자 삼만 명 달성 시에 어, 구독자분들에게 한 명, 단 한 명에게만 예, 추첨으로 인형을 만들어주는 그런 이벤트를 하기로 말씀을, 말씀을 드렸었으니까요. 이 이벤트도 솔직히 그 한 명만 기쁘고 나머지 몇천 명, 이제 뭐 일만 명이죠. 일만 명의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서운하고 질투심만 생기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만들게 될 것 같아서 사실 별로 안 하고 싶은 마음도 좀 있긴 합니다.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 해야 되겠죠? 미뇽 인형 무료 나눔 이벤트 신청 방식에 대해서는 제가 댓글에 신청 양식을 따로 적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보고 참고해서 신청해주세요. 아, 그리고 또 다른 공지사항인데 저희 집에 찾아오는 그런 행동을 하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어린 구독자분들이 저희 집에 찾아와서 초인종을 누르더라고요. 전 한 번도 저희 집 장, 저희 집 주소를 언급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친구 집 잘못 찾아온 아이들인가 하고 처음에 좀 무시를 했다가 바깥이 아이들 노는 소리로 너무 소란스러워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찾아 밖에 나가봤는데 절 찾아온 구독자분들이더라고요. 거의 명탐정 코난급의 추리력으로 이 영, 제 영상의 뒷 배경만 보고 저희 집 위치를 추리를 해가지고 찾아오신 거였어요. 잘 얘기를 해서 돌려보냈는데 집에 들어와서 보니까 또 바깥이 엄청 소란스러워요. 막 쥐작가님! 쥐작가님! 하고 큰 소리로 밖에서 부르기도 하고, 허락 없이 남의 집에 찾아와서 초인종을 누르거나 집 밖을 소란스럽게 하는 행동은 저에게도 같은 빌라에 사는 분들에게도 매우 폐를 끼치는 무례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그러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댓글에 다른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좀 불쾌감을 유발시키는 그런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그런 댓글을 다는 걸 삼가주기를 부탁드리면서 앞으로 그런 댓글이 보일 시에 제가 임의로 삭제할 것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말로 인형을 내놓으라고 하는 말이라거나 인형을 안 주면 구독 취소를 하겠다는 식의 말들 외에도 단지 사람들과의 언쟁과 분쟁을 유발하는 듯한 그런 악의성 댓글들 모두 삭제 조치하겠습니다. 다소 어두운 얘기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이러니 저러니 해도 구독자 일만 명을 달성하게 된 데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컸습니다. 모두 감사드리면서 다음 영상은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시의 공약이었던 인형 만들기 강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빠이!
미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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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뇽.